두산지게차 AI 카메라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고요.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10인치 화면 풀 터치로 지원이 되고요. 모든 메뉴는 터치로 이루어집니다. 메모리 카드를 넣으면 영상 저장 기능이 가능합니다. 자, 밖에 나가서 카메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자석을 이용해서 붙어 있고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레드라인 달려져 있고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